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십삼일입니다. 지금 여섯 시 육 분. <clears throat> 아, 모든 사람에게 어려움이 닥칩니다. 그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고, 미끄러졌다가 일어나는 사람, 미끄러졌는데 너무 다쳐서 어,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사람, 미끄러졌는데 밑에 뾰족한 뭐 못이 박혔다든지 해가지고 크게 다치는 사람, 많은 상황이 예, 존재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미끄러지는 것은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그 계략이나 함정, 어, 그런 것이 있을 수가 있고, 또 돈을 놓고 그 유혹을 하는 사람들, 이게 만약에 제품 가격이 한 최소한 만 원은 받아야 되는데 칠천오백 원 정해놓으면 칠천오백 원에 그 납품을 할 사람은 아마 천 원이라도 남겨가지고 또 일 단계 주고 또 이 단계 주고 그렇게 하는 단계가 지금 단계인데, 만 원짜리가 육천 원에 이제 이게 제조를 하는 사람 두 번의 유통 과정을 거치고 세 번째 만들 사람이 만 원짜리가 육천 원에 만들게 될 때 그 과정 속에 번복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런 것이 최악의 상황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세상이 어렵습니다. 근데 어려운 가운데 일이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일이 있는 사람들이 일이 다시 나누어질 때 그 과정에 너무 마진이 없다든지 납기가 너무 급하다든지 하는 경우가 태반인데, 그럴 때 일을 포기할 수 있다든 포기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아, 사람들이 참 어려움을 많이 겪, 겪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상을 잡고 가는 사람들이 아, 말고 하늘에 약간 뿌옇게 보이죠. 아마 갤럭시 에스 이십가 지금 이게 보여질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에스 팔 울트라 무슨 내 눈에는 보이는데 이건 안 보입니다. 지금 에, 이 영상 라이브를 보고 계신 여러분, 그리고 나중에 이 영상을 보실 분들, 여러분들이 보는 세상은 아마 지금 내가 보는 세상보다 나는 지금 길이 보이고 여러분은 길이 안 보여요. 저 빛은 보이는데 내가 지금 스마트폰을 비치고 있는 이 길은 안 보입니다. 여기 돌멩이 앞에 가까이 왔는데도 안 보여요. 이게 아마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세상을 바라볼 수, 이게 길을 갈 수 있는 상황이고, 길은 길인데 길이 어둡게 보이는 분들, 이게 오늘의 길도 내일, 내일의 길도 안 보이는 거죠. 이게 나는 길을 보이니까 갈 수 있는 상황이고, 여러분은 길은, 나는 길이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보는 길은 길이 없는 거죠. 이게 앞에 낭떠러지가 있는지 돌부리가 있는지 나무가 서서 가지 말라고 하는지. 아이고. 이런 상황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을 한마디 한다면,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면, 살아나는 것이 없다면, 이게 부활이 없다면입니다. 이게 부활이라는 것은 아마 그 글을 쓴 그 로마서라든지 고린도 전서를 쓴 분이 바울입니다. 바울이 가장 끝에 복음에 관해서 썼습니다. 복음은 그리스도께서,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내고 삼 일 만에 하나님께서 죽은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복음인데, 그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분의 첫 열매, 이게 하나님의 첫 열매가 예수입니다. 또 나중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야 될 분들이 바로 나와 여러분이다라는 것을 로마서에서, 고린도 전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표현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아 멋져. 지금 하늘이 저 뿌옇게 변하는 상태입니다. 아, 아, 여러분, 여러분 길이 안 보인다 할지라도 만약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그 바울이 말한 것처럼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 다, 다, 다시 살아나는 부활이 있다. 그러면 언제 부활하고 어떻게 어떤 몸으로 부활하냐, 이게 그 십오 장의 핵심입니다. 어떤 몸이냐는 것은 영의 몸이, 아니 육의 몸이 죽으면 영의 몸이 있다. 그 영의 몸은 무엇과 같으냐? 예수 그리스도와 같다 는 것과 언제 언제 다시 사냐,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계속 나와. 죽었다가 다시 산다는 것. 한자로 다 하면 부활이고 한글로 하면 다시 사는 것. 이게 다시 사는 것이 살면 어떤, 어떤 상태냐? 영의 몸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몸이고 상태고, 언제 사냐? 일곱 번째 마지막 나팔이 불릴 때 순식간에 변한다는 것이 어쩌면 지금 시대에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또 특히나 저를 arva corea 이윤지기를 알고 또 성도의 길을 가고 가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속에 가져야 될 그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야 될 길을 가는 사람들의 삶의 목표가 이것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여기는 북쪽입니다. 아, 여러분들, 예, 오늘 여기는 동쪽이라 아직 해가 여기는 진짜 느낌이 이렇게 오네. 뜰 것 같은 거. 네, 북쪽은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빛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사람이 죽었다가 사-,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이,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 어쩌면 지금 살아있는, 살아있어서 지금의 시절, 이게 코로나 십구의 시절 속에 가져야 될 그런 마음 자세가 아닐까. 안 그러면 사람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오늘의 아침 영상의 주제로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가실 적에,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